아, 파란하늘 낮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아, 청룡의 해 첫날이었습니다. 아, 아침에는 그 새해 맞이로 아, 구피어항을 그 물갈이를 좀 해줬고요. 아, 그리고 아침에 떡국을 한 그릇 먹었고, 그리고 오후에는 아, 요사이 그 제가 그 삼 일 연휴 동안에 밖을 <laughs> 제대로 안 나가가지고 아, 몸이 무거운 것 같아가지고 어, 탄천을 좀 걸었습니다. 바로 창밖으로 그 탄천이 보이고요. 아, 오늘 그 날씨가 포근하니까 아, 탈, 탄천을 걷고 있는 분들이 많아 보여가지고 저도 나갔는데, 음, 뭐, 뭐 겨울이라 그렇게 크게 볼거리는 없는데 아주 걷기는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 오리도 보고, 그리고 어, 물, 물속 안에서 놀고 있는 잉어도 보고, 어, 그리고 어, 어둑어둑해진 시간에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런저런 생각도 해보고요. 아, 한 해 마무리와 새로운 날의 그 시작이 아, 잘 되어진 듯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 제 나름대로는 아, 바람이 있다면은 아, 좀 여태까지 못 해보았던 그 요리를 조금 <laughs> 어, 배워볼까 하는 생각도 있고요. 어, 이제까지 이 어, 옆지기가 어딜 그 가면은 뭐 카레를 끓여 놓는다든지 뭐 미역국을 끓여 놓는다든지, 어, 뭐 제 옛날에는 그 뭐 사골을 그 끓여 놓는다 그랬는데 제가 워낙 사골은 한 번 먹으면 잘 안 먹는 스타일이라 아, 저희 집은 아, 카레나 미역국을 많이 끓여 놓습니다. 그래서 아, 옆집이 없는 동안에 제가 좀 밥을 해 먹고 요리를 좀 한두 가지라도 해 먹- 먹을 수 있게끔 아, 나이가 드니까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고요. 아, 워낙 요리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어가지고 어, 천천히 이렇게 어, 배워볼 생각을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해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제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는 아, 저희 딸아이 차를 그 주차되어 있는 거를 아, 후진을 하면서 어느 차가 받아가지고 아, 그거 해결이 잘 안 돼가지고 애를 먹었습니다.
아, 고쳤는데 자꾸 그 센서에 불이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아, 공업사하고도 티격태격 했고요. 아, 보험회사하고도 이렇게, 아, 언성을 조금 높이기도 했는데, 아, 그나마, 아, 얼마 전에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십이월 그 연말에 그 우리 옆지기가, 아, 대, 얼굴에 대상포진이 와가지고, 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 병원을 빨리 가고, 그리고 그 피부과를, 어, 갔는데, 아, 치료가 잘 되어가지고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고요.
못 먹어?
어, 대상포진을 그 치료를 잘 못하면은, 아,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사람분들이 많은데, 아, 저희 옆지기는 한, 한 지금 이제 한 일주일 조금 넘은 듯 싶은데 거의 마무리 단계인 듯 싶습니다.
거기서 그렇게 이영이 줘요. 이영이 줘요.
뭐 대상포진은 끝까지 아물 때까지 치료를 잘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 한 몇 날 더 지켜볼 생각입니다.
됐어? 아유, 잘했네. 아유, 잘했어요. 아유, 잘했어요. 우와. 서로 먹으려고.
아, 이천이십사 년 오늘 그 첫날, 아, 탄천을 걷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아, 내일부터는 이제 출근을 해야 되고요. 또 새로운, 어, 한 해를 잘, 어, 채워나가서, 어, 십이월 달에는 아, 한 해를 잘 살았다, 아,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어, 열심히, 어, 사-, 일할 생각입니다. 아, 우리 그 유튜버님들도, 아, 건강 잘 챙기시며 두루 평안하시고, 아, 좋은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